자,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자, 오늘 할 컨텐츠는 바로 이천이십오 년을 맞이해서 오성 하나 나올 때까지 과연 얼마가 들까입니다. 여러분들 크리에이터 코드는 kst 부탁드리고요. 자, 일단 무료 받아줘야겠죠. 주간 스페셜 어, 요런 거 하나 일단 먼저 가볍게 구매해주고, 자, 오늘 과연 십사만 구천 원짜리 패키지를 몇 개를 사야, 자, 일단 두 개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여러분들 이 골드 보유 한도가 진짜 웃긴 게 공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백만 원밖에 안 되는 거 알고 계시죠? 이거 넘어가면은 막 저번에 막 난리 났었거든요. 근데 막 나중에 들어와요. 참 웃긴 것 같아. 자, 일단 두 개로 시작하겠습니다. 잠시 제가 갖고 있는 스쿼드를 설명을 드리자면 현재 그렉이 오성이 나왔죠. 참고 자료는 보시는 걸로 나갈 겁니다. 지금 현재 닭 여섯 개, 다이너마이크 일곱 개, 바바리안 일곱 개, 호그라이더 일곱 개. 제가 원하는 것들은 지금 여섯 개, 일곱 개 있는 상태이고요. 나머지들은 다섯 개도 있고, 최악의 캐릭터 마녀는 세 개입니다. 예. <laughs> 이게 마녀가 오성이 되면 절대 안 되겠죠? 자, 그러면 갑니다. 오케이, 일단 바바리안. 자, 중요한 거는 이제 사성, 오성이 뭐가 나오느냐니까. 보. 자, 두 개 남았고요. 자, 골트. 자, 오 퍼센트 확률. 여태까지 제가 정말 많은 걸 깠는데 단 한 번도 오성이 나오지 않았거든요. 이천이십오 년이니까 드디어 나올 때가 됐는데. 제발! 오, 뭐야? 아, 사성 일단. 오, 바바리안! 좋습니다. 자, 첫 번째 사성 바바리안. 자, 이렇게 된다면 차라리 그 바바리안 두 개 나오면 오성 되겠죠. 자, 바로 갑니다. 좋습니다. 오, 바바킹. 보. 고블린. 아니, 잠깐만. <laughs> 알았어. 그만 나와, 고블린. 야, 삼성 티끌모아 태산이야. 호그. 바바리안. 바바킹. 제발. 자, 갑니다. 나에게 첫 번째 오성, 제발. 오! 오, 뭐야? 아, 아, 마지막이 뭐야? 아처킨! 아, 마지막에 띵띵띵띵! <laughs> 못 올라갔네. 와, 거기서 올라갔으면 됐을 것 같은데. 자, 자, 일단 삼십만. 아니, 돈 쓰는 거 너무 쉽잖아.
A few inches later.
자, 액땜했어. 액땜했어. 음, 액땜했어. 갑니다. 자, 액땜 끝났고요. 자, 지금 십사만 구천 원짜리에다가 육천 원 들어갔으니까 지금 육십만 원 들어갔습니다.
오! 아우, 띵띵띵! 아! 일단 육십만 원에서 어림도 없을 것 같긴 했는데 지금 너무 어림도 없는데 근데? 어, 뭐야! 아이씨! 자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현재까지 육십만 원에 <laughs> 네 개 나왔는데 첫 봤다 아주 기분 좋게 바바리안, 그 다음에 아처퀸, 그 다음에 보, 그 다음에 마녀. 어, 두 개 좋고 두 개 나쁘고. 오케이. 그래, 쉬울지 쉽다고 생각하지 않았어. 쉬우면 컨텐츠가 아니지. 자, 다섯 번째 들어갑니다. 가자. 오, 좋긴 한데 구십만 원 갑니다. 구십에서 끝내자. 빰, 빰, 빰. 아유! 오, 뭐야? 오, 바바리안 진짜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. 바바리안 대박. 자, 지금 <laughs> 바바리안 아홉 개, 콜트 아홉 개, 호그 여덟 개, 이 망할 고블린 뭐 몇 개야? <laughs> 고블린 일곱 개. 좋습니다. 예. 다이노, 아, 아. 자, 백오, 백만 원 넘네. 백 생각했는데. 여러분들 어쨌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재밌으면 됐어. 유정임이 거둔다. 아하, 콜트. 오케이. 야, 깔끔하다, 깔끔해. 백육만 원. 자, 이렇게 해서 저의 두 번째 오성은 콜트입니다. 아, 콜트건이야. 블래스톰 충전인데. 아, 좋네요. 야, 그 고블린 나가. 으딜 사성이. 자, 이렇게 해서 그럼 한 판 시승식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
It's me, Ma.
아무리 콜트 위주로 뽑아도 처음 그렉 못 참지. 어, 근데 블렛을 확실히 좀 많이 쏘네요. 아주 좋소. 딜링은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. 자, 과연 얼마나 활약을 할지 보여줘. 자, 마지막에 러프스 쫙 깔아주고 아처퀸 쫙 깔아주고 마무리해봅시다. 잘 가라.
자, 끝! 자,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오늘 마무리까지 했고요. 그래도 콜트가 마지막에 그래도 블래스트 빠바바박 쏴주면서 재밌게 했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안녕히 계세요.